안녕하세요. 정치한류 해외 반응을 소개하는 정말 치명적인 클래스 정치클래스티비입니다. 먼저 안타까운 참사에 대한 고인들의 명복을 빕니다. 오늘은 나는 넷플릭스와 같은 미국 플랫폼에서 훌륭한 일본 티비와 영화를 많이 보았지만 이제는 K드라마가 화면을 지배하는 것 같습니다란 게시글과 그 게시글에 달린 해외 네티즌 반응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이 게시글과 댓글이 재미있는 것이 지금의 일본과 한국의 컨텐츠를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지 제삼의 눈으로 보는 객관적인 지표 같아서 흥미롭습니다. 일단 게시글부터 보시겠습니다. 넷플릭스 같은 미국 플랫폼에서 많은 일본 티비 시리즈와 영화를 봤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K드라마가 스크린을 장악하는 것 같습니다. 미국에서 일본 티비 작품들은 어떤 상황일까요? 한국 티비 콘텐츠도 좋아하지만 더 많은 일본 드라마를 보고 싶습니다. 요즘은 왜 많이 볼 수 없는 걸까요? 제가 제대로 찾질 못하는 건가요? 저는 심야식당을 엄청 사랑하지만 다른 괜찮은 일본 드라마들은 소수였습니다. 미국 플랫폼에 있는 일본 드라마 대부분은 애니메이션입니다. 저는 기타노 다케시 영화를 즐겨보면서 자랐다는 것을 언급하는 게 중요한 것 같네요. 그래서 최신 작품에 대한 정보가 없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다음은 이 게시글에 달린 해외 네티즌 반응입니다. 솔직히 요즘 일본 티비 드라마는 다 쓰레기야. 외국에 수출할 만한 것도 없다. 일본은 경제적으로 붕괴되고 있으니까. 왜냐하면 한국 드라마가 인기가 있으니까 그렇지. 넷플릭스도 수요가 있으니까 한국에 투자하는 것이고 인기가 있으면 저절로 콘텐츠가 늘어나게 되어 있다. 한국에서 인기 있는 음악은 젊은 층을 대상으로 하는 보이그룹과 걸그룹이어서 외국에 쉽게 수출되는데 일본에서 인기 있는 장르는 나이든 남성들을 타겟으로 한 걸그룹이다. 그런 점에서 외국에 수출도 쉽지 않고 내수 시장만을 위한 거지. 그것도 오 년 전이나 그랬었지. 지금은 솔로 가수 인디록 밴드가 일본에서 인기입니다. 에이케이비도 오, 육 년 전부터 계속 하락세입니다. 일본 산업은 일본밖에 관심이 없는 늙은이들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그렇게 해도 수익이 나고 있으니까. 일본 미디어에서 어떻게 받아들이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내가 보기에 일본 산업 수준이 축소되고 있다. 그리고 일본은 서양에 없는 창의적인 면이 있지만 그런 것은 대부분 애니, 만화, 게임에서나 찾아볼 수 있다. 티비 시리즈나 영화에서는 그런 점은 찾아보기가 힘들다. 지금 일본에 살고 일본어도 잘하지만 솔직히 일본 티비는 쓰레기야. 심지어 예산이 많이 들어간 영화도 내용이 중간에 식어버린다. 테라스하우스는 세계적으로 큰 인기를 끌었다. 더 많은 일본 드라마를 넷플릭스가 만들었으면 좋겠어. 또 일본 영화도 아직 좋은 게 많다. 테라스하우스는 리얼리티 쇼잖아. 그건 내 취향이 아니라서. 우리는 여전히 일본 애니메이션을 사랑해.
내가 일본 애니메이션을 처음 접한 건 변태적이었어. 일본 애니 보면 그런 인상이 자꾸 생각나더라고. 그래서 애니보다는 실사물이 더 좋아. 한국 정부가 많은 투자를 하기 때문이 아닐까? 외국에 수출하려고 많은 지원을 하잖아. 강남스타일이 나왔을 때 기억이 나는데 싸이가 진짜 어디든지 있었어. 예전 드라마들을 다운로드 해놔서 다행이야. 그런 것이나 계속 봐야지 뭐. 넷플릭스가 일본에도 많은 돈을 들였지만 소용없었어. 여기 일부 댓글은 넷플릭스가 일본에서 인기 없다고 하지만 이천십오 년부터 많은 투자가 있었지. 오징어 게임과 기생충 이후에 한국은 더 잘 나가고 일본은 하락하고 있다. 사람들은 한국 것이라면 어떤 것이나 좋아하더라고. 하지만 일본 작품을 보고 싶다면 팔십 년대에 나온 칠 인 남녀의 여름 이야기를 추천해. 팔십 년대 도쿄 이미지가 멋져. 꼭 찾아볼게. 추천해줘서 고마워. 수십 년간의 족벌주의와 부패 때문에 망한 거야. 티비에스에 일하는 친구를 아는데 젊은 유망주들을 상납하는 지저분한 짓들을 하더라고. 일본은 아직까지 그런 시대이니까. 그럼 정말 일본은 긴 침체의 기간이네. 내 일본 아내도 일본 티비는 보지 않더라고. 왜냐하면 완전 끔찍하다고 생각하니까. 내가 일본에 살았을 때 내 일본 친구들도 한국 드라마가 훨씬 낫다는 압도적인 공감대가 있었어. 겨울연가 알아? 욘사마는 일본에서 레전드다. 아, 옛 기억이 난다. 다시 한번 봐야겠다. 완전 클래식인데 나에게도 옛 기억으로 깊게 남아있는 작품이야. 일본에서는 넷플릭스가 인기가 없어. 넷플릭스 국가별 회원수를 보니까 미국은 이십 퍼센트인데 일본은 오 퍼센트였어. 한국은 십 퍼센트였던 것 같은데, 그리고 한국 연예산업은 각 프로덕션이 꽤 독립적이어서 서양과 어깨를 나란히 할 수 있어. 반면 일본은 족벌주의, 성차별, 밀실거래가 만연하고. 개인이 아닌 가구로 생각해야지. 일본 가정의 십일 퍼센트가 넷플릭스의 회원인데 그 정도면 인기가 없는 것은 아니야. 그리고 일본 사람들은 일본 콘텐츠를 보려고 넷플릭스에 가입하려는 것도 아니니까 일본 콘텐츠도 많지 않고, 그래도 미국에서는 일본 콘텐츠가 아직 괜찮아. 세계 시청자들이 한국 콘텐츠에 더 관심을 가지고 있어서 그런 것 같은데, 일반적인 경우는 아니지만 내가 살고 있는 하와이에서는 일본 방송 채널이 있어. 그래서 일본 작품 보려고 스트리밍 사이트에 의존하지 않아. 하지만 주로 보는 건 한국 드라마, 영화, 그리고 일본 애니. 최근에 들었는데 하와이에서 일본 사람들이 가장 큰 아시아계라고 하더라. 그런 방송이 나오는 것은 놀랍지가 않지. 나도 하와이에서 살고 있어. 진짜 하와이는 내가 말한 것처럼 좀 특이해.
그런데 난 미국에서 사는 게 아니라서 미국에서의 일본 콘텐츠가 어떤지는 잘 모르겠어. 미국 넷플릭스 게시판에 가서 물어보는 것이 더 좋을 거야. 답변 고마워. 근데 넷플릭스는 그냥 예로 든 것이고 난 여러 플랫폼을 보고 있잖아. 이 게시판에 있는 사람 절반은 일본 드라마를 볼 듯. 일본 드라마 캐릭터는 바보 같고 가식적인 면이 강해. 아직도 어떤 캐릭터가 시청자들에게 인기 있는지도 모르는 것 같아. 그리고 연기도 너무 형편없다. 연기 문제가 아니라 일부러 그렇게 연기하라고 지시하는 것 같아. 일본 드라마를 보면 극단적으로 과장되는 리액션이나 아니면 조용한 리액션이더라. 왜냐하면 일본 드라마나 영화는 기저귀 회사나 맥주 회사 같은 기업들이 들어간 제작위원회에 의해서 좌지우지 되기 때문이야. 다른 사람들이 많이 이야기하는 해외 마케팅이나 저작권 문제 말고도 서양 작품에 비해 질이 떨어져. 나는 일본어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일본 자막 같은 것은 필요 없고, 그래서 진짜 일본 드라마를 보려고 많이 시도했는데 초반 몇 회를 도저히 못 넘기겠어. 문화적 장벽이 있겠지만 배우들이 너무 과장된 연기, 그리고 질적으로도 떨어져. 코로나 시기에 그 산업은 한동안 셧다운 되었잖아. 내 아내도 일본 드라마를 봤지만 코로나 봉쇄로 일본 드라마가 줄어들어서 넷플릭스에서 한국 드라마를 보기 시작했어. 한국 음악, 드라마, 영화, 일본 애니, 게임, 야동, 중국 삼국지, 손오공. 각 나라마다 잘하는 것이 있잖아. 왜 위험을 감수하겠어. 애니는 중국의 텐센트도 수준이 높던데. 캐주얼한 소비자 입장에서 보면 서양 시청자들에게는 한국 드라마가 더 다가가기 쉬워. 한국은 서양 입맛에 더 맞게 만드는 것 같아. 반면 일본은 슬랩스틱이나 갑작스러운 리액션 때문에 보기 불편하고. 지난 십 년 동안 한국은 그들의 산업을 홍보하기 위해서 많은 투자를 했어. 일본은 지금 배타적인 섬나라 시기이고. 경제 불황기에 일본은 국제시장을 포기하고 더 국내 쪽으로 눈을 돌리는 것 같아. 왜냐하면 내수가 크니까. 반면 한국은 내수가 작아서 해외에 집중하고. 일본 넷플릭스 탑텐 중 절반이 K드라마야. K드라마 외에는 모두 애니메이션일 뿐이야. 일본 작품 퀄리티가 별로야. 실제 배우보다 유명인이나 인기인을 기용하고. 나도 굴순이와 같은 생각이야. 애니 그만 보고 싶을 때는 한국 드라마 말고 볼 게 없어. 그게 아니면 아주 끔찍한 일본 드라마를 보던가. 댓글 반응 잘 보셨나요? 반응이 엄청 재밌습니다. 전 세계에서 이제 일본 콘텐츠, 한국 콘텐츠를 바라보는 시각이 통일되는 듯 합니다. 가끔 이런 제삼의 눈으로 어떤 현상을 바라보는 것도 재미있고 현실 인식이 되는 듯 합니다. 그러나 이 댓글 속에서도 여전히 한류 국책설이 묻어있는 모습도 재미있습니다.
Ni se te ocurra. Olvida el ganso y los tomates.
No hables de las ballenas. No es un acuario.
No actúes como tonta. Que eras una genio. ¿Sí?
No vayas a presumir, a la gente no le gusta eso. Y no digas cosas sin sentido.
Y bueno, ¿terminamos? Hasta pronto.
Abogada, tengo mucha curiosidad por conocerla.
재밌게 잘 보셨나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댓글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꼭 부탁드립니다. 좋은 영상으로 보답해 드리겠습니다. 안타까운 이태원 참사 고인들의 명복을 빕니다.